우리가 타임머신이 있다면 나는 뭘 해보고 싶을까? 언제로 돌아가고 싶을까? 아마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질문일 것 같은데요. 혹시 언제로 가고 싶으세요? 안 가고 싶어. 네, 좋습니다. 맨 뒤에 남자분 언제로 가고 싶어? 고삼 때로? 왜, 왜죠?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?
열심히 할게.
어, 이제 알았어요. 다시 어우, 멋있네요. 네, 최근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인 십 년 전으로 간다면 금 살래, 주식 살래, 비트코인 살래, 아파트 살래. 네.
십 년 전에 돈이 있었어야지.
네. 근데 오늘 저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십 년 후에, 십 년 후에 오늘 또 생각한다?
맞아.
십 년 전으로 간다면 금, 주식, 비트코인, 아파트. 잠깐만 생각해보고 뭐를 살까? 한번 해볼까요? 자, 난 금 살 거다. 금. 아, 올해 정말 많이 올랐어요. 네. 매장량도 이제 점점 적어져. 주식 산다. 주식, 주식. 비트코인 산다. 비트코인, 비트코인. 네. 아파트 산다. 아파트. 네. 좋아요. 네. 십 년 뒤에는 지금 손 드시고 사놓는 겁니다. 네. 오늘 꾸준히 모아서 수익률 한번 볼게요. <coughs> 금은 이 점 사 배 올랐대요. 십 년 전에 비해서. 십 년 전에 주식은 사 점 사 배. 뭐 특정한 이제 주식을 얘기하는 거죠. 특정한 주가. 비트코인은 이백 배.
비트코인이 제일 낫네.
네. 이백 배. 지금 막 일억 뭐 이렇게 하는데, 아파트는 제가 서울에 어떤 아파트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. 삼천오백. 한 육, 칠 년 전인가 칠, 팔 년 전인가 비트코인 막 천만 원 넘는다 해서 미쳤다 그럴 때 지금 일억 넘고 막 이억을 바라봅니다. 십 년 뒤에 더 올라 있지 않을까요? 또는 아예 거품이라 아예 없어질까요? 그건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 근데 각각, 어, 투자에 대한 수익률은 이렇습니다. 근데 문제는 같은 기간 최저임금은 일 점 칠 배 올라. 그러니까 오천 얼마에서 만 원 정도. 다시 보면 최저임금은 일 점 칠 배. 이게 바로 우리가 부동산이든 또는 다른 거든 재테크 또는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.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요. 어렸을 때는 빵 하나가 오십 원, 떡볶이 일 인분이 백 원 그랬는데 지금 뭐 일 인분 막 한 사, 오천 원 이상 하잖아요. 빵도 천 몇백 원, 천 원씩 하고. 그러니까 버는 돈만으로는 이 물가를 따라잡을 수가 없고 화폐의 가치 하-, 하락을 견뎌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부동산 또는 다른 거에 대한 재테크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어, 주택 피아이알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. 쉽게 말해 내가 버는 돈으로 집 사는데 걸리는 시간을 제가 이 다음 장을 넘겨드리면 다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.
그러니까
이십 대 땡땡으로 서울 아파트 사려면 땡땡년 걸려. 팔십육 년 걸립니다.
못 사.
네, 뭘로? 저축으로. 월급만 모아서 아끼고 아껴서 이제 집을 살 수 있는 시대는 아니다. 그래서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든 쌈짓돈, 종잣돈 모아서 이걸 이제 어떻게든 불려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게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게 될 수도 있고, 하지만 결국은 이겁니다. 저축으로 서울 아파트 사려면 팔십육 년 걸린다. 연봉 팔천을 받아도 십일 년 동안 한 푼도 안 써야 서울에 집 한 채 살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사니까요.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한 십사억, 십오억 하거든요. 인천에서 제일 비싼 데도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보다 싸죠. 그래서 올해 부동산 시장에서는 격차가 더 심해졌습니다. 예전에는 그나마 조금씩 이제 따라가려고 어떻게든 했는데 이번에 완전히 격차가 벌어진 시장이 됐고요. 결국 월급만 모아선 평생 내 집 마련이 어렵다. 그래서 부동산 결국은 공부를 해야 된다. 아까 대부분 다 아파트 살 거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더 올랐지만 비트코인 반, 아파트 반 사면 딱 좋지 않을까요? 왜냐하면 어, 실제로 저희 손님들을 만나보면 많은 분들이, 그러니까 손님뿐만이 아니라 부동산에 또는 투자에 관심 있는 또는 일반 직장인들이라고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항상 끝판왕은 부동산이라고 생각해요. 주식으로 돈 벌어서 집 사고, 코인으로 돈 벌어서 집 사고. 이게 왜 그럴까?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기 때문에. 이게 어려운 말로 안정적인 자산이다. 잘 안 와닿지만 그거죠. 여차하면 어, 집은 내가 깔고 살 수 있으니까, 네, 비바람 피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이 양극화가 좀 심해짐에 따라서 지금 부동산 시장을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뭐를 공부해야 될까 이거죠. 결국은 항상 중요한 거는 내릴 때가 있으면 오를 때도 있거든요. 언제 내리고 언제 오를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어떤 것들을 통하면 그래도 조금은 예측할 수 있다. 나도 인터넷만 봐도 조금은 예측할 수 있다. 결국은 부동산 투자라는 건 투자를 어떻게 하지? 여기 이제 첫 번째 화두고요. 두 번째는 이거예요. 언제 어디를. 가장 단순화시키면 이거예요. 무엇을 어떻게, 언제, 어디를. 오늘 이 시간은 무엇을 어떻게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뉴스 중에 청약통장을 막 깬다 이런 얘기 있는데 그냥 갖고 계세요. 네, 필요 없어진 나 뭐 주택 짓고 뭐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그렇죠? 가급적이면 갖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자녀가 좀 어린 분들이라면 만 십사 세, 뭐 한 중학생 정도 되면 청약통장을 만들어 주십시오. 그때부터 기간 인정이 돼요. 네. 이게 바로 분양권, 다른 사람의 청약 당첨된 권리를 사는 것이고, 사고 파는 걸 전매라고 하는데요. 그 다음에 재개발, 재건축 조합원 자격을 사는 건데요. 한 집 줄 때 세 집 다 오잖아요. 네. 재개발은 돈이 되죠. 네. 일억짜리 빌라가 나중에 팔억짜리 아파트가 될 수 있으니까. 네, 경매 나왔습니다. 헐값에 나온 집을 경쟁에서 얻는 것. 제일 궁금해하는 건 그거죠. 지금 칠억을 써서 내면 여기 시세는 얼마냐? 한 칠억 오천 되냐? 또는 칠억을 써서 내면 전세 얼마를 줄 수 있냐? 네, 이런 게 이제 제일 궁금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현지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정보들을 파악합니다. 최근에는 서울에서 경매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요. 토지거래 허가제라는 규제를 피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라 경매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, 결국 중요한 건 이거죠. 법원에서 하는데 시세보다 쌀 수 있는데 복잡한 문제들을 잘 해결해야 된다는 것. 어떤 아파트가 시세 이억짜리라고 해서 제가 일억의 낙찰을 받았습니다. 아싸, 일억 벌었네. 한 일억 팔천에 팔아야지? 라고 했는데 제가 몰랐던 때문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 물어줘야 될 돈이 이억이 있었어요. 네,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권리 분석이라고 하는데, 경매로 집이 팔리게 되면 쉽게 말하면 이 팔린 금액에서 다 찢어서 가져가는 겁니다. 근데 다 가져가지 않고 내가 어떻게 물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. 낙찰자가. 계산을 잘못하면 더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겠죠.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정보인데, 이 정보들이 어디서 나오냐? 유튜브에서 나오냐? 아닙니다. 여기 큐알코드 다 찍어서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죠. 어, 십삼 일하고 이십 일에 온라인으로 경매 무료 강의를 합니다. 한 두 시간 좀 넘게 할 건데 경매 이제 강사님을 모셔서 무료로 특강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참여 코드, 아, 경매란 이런 거구나, 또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, 실질적으로 어떻게 벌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더 심화해서 심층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